경우의 수는 일단 어떤 사건이 이 위에서 이 사건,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가지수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동전을 던진다. 그게 어떤 사건인 거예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그 동전을 던질 때 일어나는 그 경우의 수가 두 가지죠. 앞면일 때와 뒷면일 때. 그렇게 하는 겁니다.
네, 음,
그리고 그 다음에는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어떤 사건에 대해서 하는데요.
음, 네,
두 사건 A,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.
네,
이때는 사건을 A, B라고 했으니까 이 경우의 수는 사건 A의 경우의 수
네, 음,
더하기 B의 경우의 수예요.
음,
그러니까 예로 뭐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어떤 사건 2 이하가 나오는 경우와 5 이상, 그러니까 사건 B 일어나는 5 이상인 경우의 수는 일단 2 이하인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1과 2 해가지고 두 가지고 5 이상도 5, 6 해가지고 두 가지잖아요.
네, 네,
그러니까 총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2 더하기 2 해서 4예요.
음,
만약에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 있으면 공통 사건이 있어요. 있으면 이때 경우의 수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경우의 수 빼기 공통되는,
음, 음,
그러니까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. 이거는 그러니까 공통된 거고, 동시에 일어나는 거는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두 사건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날 때 이때 경우의 수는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이건 곱셈이에요.
음, 음, 음,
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곱하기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. 동전 한 개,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그 동전은 뒷면이 나오고 눈은 홀수인 경우 일단 그때는 뒷면은 한 가지잖아요.
음, 음, 네,
그리고 홀수일 때는 세 가지. 그러니까 1 곱하기 3 해서 세 가지가 돼요. 그리고 경우의 수 중에서도 이제 줄을 세우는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.
네, 음,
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요.
음, 네,
일단 첫 번째는 n명을 한 줄로 세웠다.
음,
그러면 그 경우의 수는 n 빼기 1, 빼기 1, 빼기 2, 솔직히 해가지고 곱하기 2 곱하기 1까지 돼요.
네, 아, 네,
근데 여기서 두 명만 뽑으면 돼요. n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한 줄로 세우면 n 곱하기 n 빼기 1이라는 거예요.
음, 음,
왜냐면 일단 얘는 맨 처음에 고를 수 있는 사람의 수를 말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n 빼기 1은 그 다음에 한 명을 빼고 고를 수 있는 사람의 수를 말하는 거예요.
네.